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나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구약성경 천이백팔십팔 페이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제 요나에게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두 번째로 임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첫 번째가 있었다는 것이고, 그리고 또 세 번째도 임할 수 있다는 음, 그런 의미겠죠. 여러분, 우리는 음, 하나님의 말씀이 언제 어떻게 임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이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는, 어, 귀 기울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요나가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당시에 그는 자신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것이란 생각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늘 이 두 번째 임한 하나님의 말씀도 자신에게 임하리라고 미리 생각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사뭇 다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었으나 귀 기울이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도망을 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는 달랐습니다. 요나는 이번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때와 동일한 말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말씀에 순종하죠. 첫 번째와 전혀 다른 행동을 그가 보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처럼 우리에게도, 우리에게도 언제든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 우리에게 임하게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만약 우리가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던 요나와 같이 깨어있지 못하거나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면 우리 역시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나치고 말게 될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주님의 말씀이죠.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깨어 있는다는 것, 깨어 있는 신앙이 된다는 것, 그것은 곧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신앙은 항상 자라가야 합니다. 항상 자라가야 돼요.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원동력이 어디에 있는가? 바로 하나님 말씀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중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면서 성전에 모이는 이유도 다 우리의 신앙 성장을 위해서죠. 머물러 있는 신앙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조금이나마 그래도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 이렇게 주중에 모이는 것 아닙니까? 물론 오라고 해도 안 오는 분들이 계시지만 우리가 이렇게 오는 이유는 다 무엇 때문에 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 성장을 위해 오는 거죠. 자리 채우려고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내 신앙을 성장하게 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이 성장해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왜 우리 신앙이 성장해야 된다고 여러분 생각하세요?
답은 아주 간단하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뜻을 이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신앙이 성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나 보십시오. 처음에는요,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순종치 않았어요. 도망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를 혼내시죠. 물고기 뱃속에서 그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그가 다시 생각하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무트로 뱉어내게 하셔서 오늘 이 두 번째 말씀을 그에게 주신 겁니다. 똑같은 말씀인데 이번에는 요나가 어떻게 합니까? 말씀에 순종하게 되죠. 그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날 살려줬으니까? 아니에요. 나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비록 그곳에서 어떤 상황이 나에게 닥칠지 모르지만 그래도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이 증거되어지는 것, 그것 하나만 그가 바라보고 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 이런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기 위해 우리의 신앙은 성장해야 하는 것이고, 우리의 그 신앙 성장을 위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요나에게 임한 두 번째 <clears throat> 말씀이 무엇입니까? 니느웨로 가라는 거였어요. 그렇죠? 그리고 내가 너에게 말한 것을 그들에게 선포하라는 거죠. 자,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습니다. 어, 동일한 말씀을 지금 요나에게 주셨어요. 이 말씀의 핵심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야, 니느웨 사람들, 니들 이제 큰일 났다. 니들 이제 좀 있으면 하나님이 너희들 다 죽이실 거야. 니들 큰일 났다, 이거예요. 너희 모습이 하나님 보시, 내가 섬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악하다, 너무 나쁘다는 거예요. 지금 그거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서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그 당시에 한 육십만 명이 살았대요. 엄청나게 큰 도시죠. 그 사람들에게 그걸 다 전하라는 거였어요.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한다면 여러분 기분 좋으시겠어요? 야, 니들 이제 좀 있으면 하나님한테 혼날 거야? 아니, 죽을 수도 있어. 니들이 정말 악하대, 나쁘대. 누가 그래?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그래. 그런 얘기를 듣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생판 모르는 사람이 와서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해. 야, 너 큰일 났어. 왜? 너 하나님이 이제 혼내신대. 모르는 사람이 와서 난 저런 정신 나간 사람. 여러분, 아무리 좋은 말도요, 계속 반복하면 기분이 나빠요. 왜, 왜 그래요? 놀리는 것 같거든요. <laughs> 좋은 말도 계속하면 기분이 나쁜데 지금 요나는요, 뭐예요? 너희가 이제 하나님한테 혼나게 생겼다. 너희가 악이 가득하구나. 그 이야기를 지금 해야 하는 거예요. 심지어 니느웨는요, 이방 민족인데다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지금 가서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 전하라. 내 이야기를 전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만약 요나가 첫 번째와 같은 그런 마음 혹은 믿음이었다면 그는 분명 또다시 순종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번엔 달랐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요, 그의 그 이 하나님에 대한 태도의 변화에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태도의 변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장을 다시 보면 요나가 이런 고백을 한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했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요나가 이런 고백을 하게 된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 있다. 요나의 고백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 큰 물고기로 하여금 요나를 육지에 토하도록 명하시죠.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주어진 거예요. 요나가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다시 생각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나에게 그 말씀을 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요나가 깨달았게 된 거예요. 아하, 그렇지. 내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었지. 아이고, 이제 난 죽었구나. 아이고, 내 모든 것이 이제 하나님 손에 달렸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그가 다시금 깨닫게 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할 줄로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너무 가볍게 여기는 경우가 많아요. 하나님의 존재를 가볍게 여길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도 또한 가볍게 여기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우리가 가볍게 여길 수 있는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 항상 겸손해야 하고 또 겸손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 아, 수요 성경 공부 때는 안 그렇게 하는, 그렇게 안 하는군요. <clears throat> 주일 예배 때 우리가 성경 봉독할 때 일어서서 하죠. 꽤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제가 뭐라고 여러분들에게 <coughs> 말씀을 드렸습니까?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어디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데 이렇게 앉아서 <laughs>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일어서서 우리가 받아야 된다라고 제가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다 까먹으셨겠지만 그런 설명을 다 드렸었습니다. 예. 엎드려서 안 받, 받는, 받지 않는 걸 여러분 감사하셔야 돼요. <laughs> 원래는 엎드려서 받아야죠. 예, 여러분, 요나는요, 비로소 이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 또 그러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말씀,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그가 알았다는 것이죠. 음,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서는 결코 살아갈 수 없음을 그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늘 하나님 말씀에 매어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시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앞에 있도록 여러분 하시길 바랍니다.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육십만 명이 살던 도시였다고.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니라 하였다. 자, 요나의 이 외침이 드디어 니느웨에게, 니느웨에 달하게 됩니다. 요나가 외친 것은 바로 니느웨의 죄악성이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먼저 선포하신 게 뭐였습니까? 회개하라는 거였죠. 회개하라.
어, 니느웨의 죄악성으로 인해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하나님의 진노로 인해 무너지고 만다고 요나는 외쳤던 겁니다. 우리는 어, 반복되는 말씀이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어떤 하나님인가를 잘 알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늘 항상 좋으신 분으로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어, 사랑의 하나님으로 우리는 그렇게 늘 고백을 하죠. 은혜가 많으신 분, 자비로우신 분, 어떠한 잘못을 해도 늘 용서하시는 분. 이렇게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고백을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맞습니다. 참 따뜻한 분이시죠. 음, 아마 여러분들도 이런 하나님의 성품에 반해서 하나님을 섬기게 된 분들도 아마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우리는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반쪽만 알아서는 안 돼요. 무슨 이야기냐면 하나님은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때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하다는 거예요. 공의, 공의. 이 말은요, 바르고 의로운 것을 말하는 거예요. 성경에도 보면 이러한 공의로운 하나님이 자주 등장합니다. 특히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상태일 때 이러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성품이 나타나게 될 때를 보게 돼요. 공의롭다는 것은 절대적으로 공정한 것과 또 정의로운 것을 말해요. 절대적으로. 하나님은 이러한 공의를 사랑하신 분이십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팔 절을 보면은 주님께서는 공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들을 돌보시기 때문이다. 그들은 영원토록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을 끊어줄 것이다. 시편 구십구 편 사 절에 보면은 왕의 능력은 공의를 사랑하는 것이라. 주께서 공평을 견고히 세우시고 야곱 중에서 공과 의를 행하시나이다. 이사야 육십일 장 팔 절에 보면 대저나 여호와는 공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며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영한 언약을 세울 것이라. 이런 공의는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물로부터 요구하시는 것이에요. 공정하고 정의로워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니느웨 사람들은 어땠다는 거예요? 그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도 악했다는 것이죠. 그들의 행위가 그랬다는 거예요. 그들의 행위가. 모든 만물은 하나님 앞에서 공의로워야 하는데 그들은 그러지 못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모든 만물이 공의롭게 치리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은 인간도 예외일 수 없어요. 만약 인간이 예외라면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그냥 용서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않으셨죠. 그를 벌하셨죠.
이처럼 하나님의 공의는 모든 피조물 가운데 만연히 나타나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보십시오. 어디 하나 공의로운 것이 있습니까? 없죠. 모두가 부정과 부패와 거짓과 허위뿐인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자신만 보더라도 금세 알 수 있는 사실이에요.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면 그런 모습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공의롭지 못할 때가 많이 있죠. 물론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완전한 공의를 요구하시는 것은 아니에요. 다만 완전한 공의를 위한 노력을 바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요나 시대에도 역시 하나님의 공의를 요구하셨어요. 특별히 니느웨 사람들에게 그러하셨죠. 그러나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악이 가득했어요. 웬만해서 진노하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요나를 보내신 것입니다. 요나를 통해 하나님의 진노를 알리신 것이죠. 혹여라도 그들이 그 마음을 돌이킬 수 있으니까 요나를 보내신 거예요. 자, 그 결말은 이제 또 우리가 계속해서 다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공부해 나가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사랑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은혜가 넘치시는 분이시고 또 자비가 넘치시는 분이십니다. 언제나 우리를 용서하시고 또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참 따뜻한 분이시죠. 그렇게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한 가지 잊어서는 안 돼요. 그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참 따뜻한 분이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매우 공의로우신 분이시라는 사실이에요. 절대 공정함과 정의로우신 그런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늘 또한 공의롭기를 바라십니다. 바라기는 하나님 보시기에 공정하고 정의로운 그러한 공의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